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방금 새마을, 농협, 저축, 예금, 파산 안보면 땅치고 후회합니다. 여러분들의 예금과 적금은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가 가계와 기업, 은행권과 비은행권 할 것 없이 총체적으로 위험한 상황입니다. 저축은행은 칠십구 곳 중에서 마흔 곳이 적자이며 연체율도 팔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새마을금고는 천이백팔십팔 개 사업장에서 사백삼십일 곳이 적자이며 연체율이 칠 점 이일 퍼센트나 됩니다. 농협 등 상호금융은 이천이백팔 곳 중에서 칠백사십오 곳이 적자이며 연체율은 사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 정말 높네요. 증권사 연체율은 십칠 퍼센트, 캐피탈과 보험사도 아주 위험합니다. 기업발 금융위기를 막아야 합니다. 유료 상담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웹사이트인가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방금 새마을 농협 저축예금 파산, 정말 안 보면 땅 치고 오늘 후회할 거예요. 저축은행, 은행, 여신전문, 증권사, 보험사. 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선은 희망적인 얘기 한 가닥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금융권, 금융환경 불확실, 신사업을 발굴하고 건전성, 이제 건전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걸 살려나가야 금융위기가 터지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 금융권에서 취약한 곳들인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상호금융, 과연 어떤, 어떤 건전성 관리를 하고 있는지를 짚어봤어요. 저축은행, 저축은행 간의 엠앤에이를 시동하고요. 부실 정리, turnaround, 잘못된 부분들은 아예 도려내버리고 합병을 통해서 엠앤에이를 통해서 다시 건전성 있게 태어나게 한다. 병공매와 재구조화를 통해서 피에프 부실에서 탈피. 이거 지금 상당히 신경을 써야 돼요. 부실 사업장, 부동산 피에프 사조 사천억, 진짜 많죠. 이거를 계속 줄여나가기. 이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정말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고요. 새마을금고 보실래요? 새마을조합의 중앙 의무예치 비율 백 퍼센트로 상향을 한답니다. 지배구조, 내부 통제, 검사, 감독, 개선 방안, 이걸 수시로 논의해가지고 새마을금고가 뱅크런이 터지거나 또는 인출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답니다. 상호금융 포함해가지고 무려 팔천팔백억 원 추가 대손 충당금까지 적립한 상태예요. 이제 건전한 쪽으로 가고는 있는데 거북이 걸음이죠. 상호금융, 자, 농협, 수협, 신협, 산림조합, 법정 적립금, 의무 적립 한도 자기 자본의 두 배에서 세 배로 확대시켰어요. 세 배로.
적기 시정조치 기준 상향, 적절한 경영 개선을 조정해서 거기에 미달되면 아예 그냥 가차없이 쳐버리는, 합병시켜버리는, 자기자본 확충을 위해서 새마을금고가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자기자본 십오 퍼센트로 상향시킨답니다. 상호금융을. 특히 단위조합에서 이 수협, 이게 문제죠. 넘어가면 건설위기, 이 건설위기가요, 왜 위험하냐면, 왜 건설사 자꾸 위기를 끄집어내냐면 얘하고 이금융권, 은행권하고 맞물려 있어요. 건설사가 부도나버리면요, 은행이 부도가 납니다. 이금융권이 터지면 일금융권까지 확산될 수 있고 뱅크런 사태가 터진단 말이에요. 지금 그 이야기가 나오는 까닭은 생각보다 위험하니까. 건설위기, 여기 보세요. 부동산 업의 대출, 전체 금융부동산 대출 잔액이 무려, 놀라지 마세요, 오백십이조 삼천억. 우리나라 일 년 총 국민소득 천팔백? 천팔백조? 이 정도? 근데 여기 보면 오백십이조. 이게 적은 금액입니까? 지금 우리가 워낙 지금 천문학적 돈 단위에 무감각해졌어요. 이 두뇌들이. 솔직히 오십 조라도 지금 문제인 거예요. 부동산 대출. 지금 오백십이 조야. 나라 망해, 망해요. 전년 동기 대비 십구 조. 은행권의 증가폭이 무려 이십육 조나 돼요. 부동산 업체 대출. 자, 고정이야 여신이 무려 팔천사백이십오억이나 돼요. 부동산 피에프를 완전히 정리해야 하는데 피에프 부실로 제이금융권, 즉 증권사, 캐피털, 저축은행 얘들만 해서 십삼 조나 된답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이번에 신동아건설이 법정관리 또 들어갔죠? 건설업계 부도 처리 거의 약 사십 곳 정도 돼요. 이 부도되는 과정에서 은행이 가만히 있을까요? 자, 물귀신처럼 건설사가 은행의 꼬리를 꽉 잡고 같이 물 밑으로 가라앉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터지는 거죠. 금융위기가. 안 팔리는 저축은행, 부실채권, 저축은행이 부실채권이 많습니다. 이 차 피에프 파동도 지금 걱정되는 판국입니다. 이금융권 십 년 내 최악이에요. 지금 이금융권이. 그러니까 언제가 제일 위험하냐? 지금이 제일 위험하다고요. 굳이 또 따지면 내일이 더 위험하고요. 이게 문제인 거야. 부동산 부진, 비아파트 침체. 자, 신탁사 부실로 전이될 수가 있어요. 우선 신탁사로부터 전이, 전이가 되면 이제 이금융권으로 확, 금융권으로 이제 확산이 되겠죠. 대출 규모, 부실 대출 지표, 통계 작성 이후에 최고라고 하죠. 저축은행, 상호금융, 보험, 캐피탈, 카드사 얘들이 주범입니다. 얘들이.
바꿔 말하면 여기에다가 저축한 여러분들이 위험하다는 거죠. 자, 하나씩 이제 끄집어 보자고요. 저축은행. 건설 부동산업 연체만 사조 육천억. 와, 저축은행 어마어마합니다. 자, 파산위기. 저축은행 칠십구 곳 중 열 곳 적기 시정조치 받았고요. 연체율이 팔 점 삼육이에요. 적자조합은 사십 곳, 칠십구 곳에서 사십 곳. 자본확충이 부족한 곳, 넷, 여섯 곳은 퇴출. 합병한 거죠. 파산. 지금이 나오니까 이런 말 쓰죠. 국가 힘들어지면 얘들은 후순위로 다 밀려요. 후순위로. 망하든 말든 내버려준다 이거예요. 다른 곳들이 지금 많은데. 부실! 저축은행 exposure 십육조 육천억. 상위 이십 개 피에프 연체율 사 점 사밖에 안 됐던 게 십일 점 영 퍼센트로 오히려 상위권 저축은행 연체율이 높아요. 얘들이 먼저 무너지겠죠. 이십사 년 유월달 기준으로 잡아도 고정이하 여신이 이십구 점 칠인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더 안 좋다고. 지금이 더, 더 나쁘겠죠. 말 그렇지. 돈을 뜯기는 피에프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이십구 점 칠. 퇴출! 시정조치 넷, 여섯 곳. 최악의 경우 퇴출한다고 시켰어요. 연체율과 부실채권 비율이 계속 낮춰지고 있는데도 한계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네요. 이천십일 년 이후에 또 한 차례 더 제이의 저축은행 사태가 벌어지는 거 아니냐. 저축은행이 지금 뼈를 깎는 노력, 아까 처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자구책 계속 이어나가야 합니다. 새마을금고, 뱅크런도 터졌던 새마을금고예요. 이번엔 가계부채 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자, 부도합병 천이백팔십팔 개, 여기 열여덟 개 부실금고 합병 진행 중. 정말 열, 열, 열네 개나 부실이 생겨가지고 지-, 합병이 진행한다는 거 심각하죠. 적자조합이 사백삼십일. 어떻게 된 게 천이백팔십팔 개에서 사백삼십일이 적자입니까? 삼분의 일이 적자예요. 은행이 적자 난다는 거 있을 수도 없죠. 땅 파먹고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흑자가 나도 시원찮은 판국인데. 상반기 적자액이 무려 일조 이천십구억. 이거 어디서 갚을 거예요? 일조 이천십구억. 그러니 자꾸 건설사에다가 브릿지론이네 뭐네 해가지고 이자만 세게 받아먹고, 그리고 건설사 부도나게 되면 엄청난 손실을 보고, 개인들도 돈이 없으면 자꾸 이금융권, 캐피탈, 그리고 부도업체 이런데 아예 그냥 그 합법적이지도 않는 곳에서 돈을 빌리고 이자 천문학적으로 내는데, 기업도 그래요. 기업도.
부실, 연체율이 칠 점 이사의 새마을금고. 이천일 년 일 점 구삼이 세 배나 급증. 고정이하 여신 십구 점 사, 아까 저축은행 이십구 퍼센트였죠. 모바일 뱅킹, 이거 모바일 뱅킹 첫날 먹통 있을 수 없는 일이 생겼어요. 첫날 장애. 이거 뱅크런 터졌으면 어쩔 뻔했어요. 관리 부실이 정말 새마을금고가 빈번합니다. 합동감사, 남양주 지점 등 뱅크런 사태 재발 방지하고 임원 가담 구백삼십삼억 불법 지출했는데 공범 서른세 명 다 검거해버렸고, 검사 종료, 정기검사 완료 후에 높은 수위의 제재가 또 새마을금고에 들어갈 거예요. 그 높은 수위의 제재는 은행을 문 닫게 하면서 합병시키는 거죠. 여러분들의 돈, 예금 적금 한 개 당장 뭐 종이 조각 되는 거 아니니까 자꾸 자 댓글에다가 이런 말 써놓더라고요. 아, 그러면 지금 돈 찾아갖고 옮겨야 합니까? 지금 무너진다고 안 했잖아요. 제가 경제위기가 터져야지. 지금은 괜찮아요. 끌고 가세요. 여기 보시면 농협, 신협, 수협, 산림조합 위기. 제가 괜찮다는 것은 건전해서 괜찮다는 게 아니에요. 망가져도 당장 오늘 터져도 전혀 이상할 게 없지만 그래도 은행인데, 은행인데 적어도 국가에서는 합병 기회를 주잖아요. 적자늪 상호금융, 건전성 규제는 지지부진, 파산위기, 상호조합 이천이백팔 곳이 있는데 칠백사십오 곳 위기입니다. 와, 정말 이것도 역시 음, 삼분의 일 정도가 적자예요. 이십이 년보다 열 배나 늘었고 신협은 난립니다. 열다섯 곳이나 구조조정을 하고 있어요. 부실, 상호조합 익스포저가 오십사조 육천억이고요. 연체 사 점 사삼인데 신협만 육 퍼센트예요. 일단 연체가 일 퍼센트도 높은 거예요. 여러분들 일 금융권 연체 영 점 삼이나 영 점 사밖에 안 돼요. 얘들 보세요. 지금 이 금융권 영 점이 아니라 일도 아니라 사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러잖아요. 고정이하 여신 십구 점 칠, 저축은행 이십구, 새마을금고 십구. 어때요? 넷 중에 하나는 고정이하 여신. 돈, 돈도 못 받아요. 부도합병, 상호금융 적자기업 백십오 곳, 칠백사십오 곳으로 급증했죠. 계속 이게 늘어난다는 게 문제입니다. 사 등급 부실지점은 부도합병을 하는데 가계대출 급증, 연체율 증가 시에는 아예 부도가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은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 컨트롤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전체 기업이든 은행이든 가게든 뭐가 확 문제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못 막아요.
한국 기업 위기는 은행 위기와 직결. 자, 이거 보시면, 그래서 제가 한국은행이 너무 금리를 뜨뜻미지근하게 너무 늦게 내렸다고 제가 그러잖아요. 좀 진작 내렸어야 돼요. 우리나라 지금 자영업자, 음? 중소기업, 대기업이 망해가고 있는데, 물론 물가도 중요하고 집값도 중요하고 달러도 중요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성장률, 내수 소비, 부도가 나지 않는 건데 금리를 너무 늦게 내렸어요. 어떻게 십일월, 오월, 팔월 이때 내렸어야죠. 욕먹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놓고 이제 또 일월달 또 금리 보세요. 자, 자영업 파산, 중소기업 파산, 대기업 파산. 오, 점점 커지는 순서대로, 순서대로. 얘들이 파산이 왜 위험하냐면, 얘들 파산하면 은행 직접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취약계층 채무조정 연장, 상환도 못하고, 한국자산공사 추심 유보했고, 연체이자 면제. 지금 다 이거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다 해주고 있네요. 상환도 못하고, 채무조정 연장시키고, 추심도 유보하고, 연체이자도 면제하고, 대출이 무려 천육십사조. 여러분들 우리나라 아까 제가 지디피, 일 년 지디피, 지디피 총합이 천팔백 정도 되는데 이거 천육십사조, 지디피의 반절이 넘어요. 지금 자영업자들이 돈 깎아먹은 게 그렇게 많단 말이에요. 연체율 십팔 점 일조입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재수없으면 이, 삼조 갖고도 망할 수 있어요. 기업들이. 이, 삼조가 뭡니까? 몇 천, 몇 천억이 없어갖고 망하는 대기업들도 많은데. 다중채무자가 칠십일 퍼센트. 중소기업 보실래요? 문 닫는 중소기업. 올해 파산 신청이 천칠백사십오 곳이나 돼요. 와, 어마어마하네요. 부실률은 삼 점 칠팔이 사 점 일팔로 역대 최고고, 중소기업에서 돈이 회수하는 회수율은 이십 점 사나 됐는데 십 점 일로 뚝 떨어져서 역대 최저입니다. 대기업 볼까요? 전체 부실 징후 기업, 대기업에 A, B, C, D가 있는데 A, B 등급이 많아야 하는데 C, D 등급은 사실상 부도나거나 부실 근처로 갔던 기업들 아닙니까? 이게 개인 같으면 파산이에요. 대기업이 나니까 지금 정부가 살려주려고 막 끄적끄적하죠. 전염될까봐. 여기 보세요. 전체 부실 징후 기업 C, D 등급이 무려 세상에 이백삼십 개나 돼요. 이백삼십 개나. D등급 사실상 파산입니다. 사실상 부도예요. 말, 말이 좋아서 회생이지. 백삼십 개나 돼요. C등급 워크아웃 부도 근처까지 간 것. 부실 기업이죠. 백 개나 돼요. 합쳐가지고 이백삼십 개래요. 대기업에서 오십이 곳은요, 이익으로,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요. 여러분들 그런 게 기업입니까? 아니, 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 뭐 그걸로 월급 주고 이걸 떠나, 이런 건 커녕.
그런데 컨트롤 타워가 지금 엉망진창이니 지금 나라가 산으로 가는지 바다로 가는지 예금위기 터졌다. 결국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이거 오늘 중요한 거 이거네요. 별표. 자, 뱅크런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뭐 이걸 바라고 지금 불안을 조장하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 우리나라 세계 일 등 국가로 빨리 발전해야 돼. 우리나라는 할 일 많아요. 한류를 바탕으로. 자, 미국 다음으로 문화 영향력에 두 번째 문화 영향력이 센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아니 최근에 와서요. 뭐 옛날 고전 문화, 이제는 고전, 중세 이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시대는 끝났어요. 현재와 미래에 걸맞는 문화가 진정한 문화입니다. 실사구시의 문화. 예금위기, 예금위기, 계엄 탄핵 정국, 이금융권 비상대응체제. 지금 새마을, 저축, 농신수, 산림조합 원금이자 포함 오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다행히 이제 일 년 지나면 올리죠. 자, 최선의 방법은 뭐냐? 여러분들이 해야 할 최선의 방법. 이금융권 지금 끌고 가세요 그냥. 아, 새마을금고, 농협, 수협 어떻습니까? 끌고 가시라고. 저축은행 왜 해약합니까? 나라가 망할 거를 대비해서 뺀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당장 팍 망한다는 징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잘 버텨왔는데 다만 십 년, 이십 년 계속 넣지는 마세요. 만기 되면 좀 옮기세요. 여보세요. 이금융권 일, 이 년 만기, 곧 만기 돌아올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십 년씩 넣지 마시라고요. 찾아서 옮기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 연세 드신 분들 끝까지 갖고 있어요. 거기다가. 그러면 안 돼요. 만기 때 찾아서 옮기시라고. 자, 우체국 일 금융권 오 대 은행 있잖아요. 오 대 은행. 국책은행, 기업은행 같은 여기로 옮겨야 안전합니다. 이금융권 법인이 다른 곳은 나 이자 많이 먹고 싶다 그러면 사천만 원씩 새마을금고, 농협 쫙 깔아놓으세요. 법인이 다른 곳으로. 법인이 같으면 안 돼요. 그러면 오, 이, 많이 먹죠. 이자 세니까. 보호 상향. 이제 일억으로 상향한다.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이천이십육 년 초. 예금 금리 따지면 이제 저축은행, 새마을, 농협이 유리해졌죠. 왜? 이자가 센데 여기에는 저금을 많이 안 하잖아요. 비은행권 전반적으로 지금 위험한데 지금 은행만 얘기했어요. 여기 보세요. 증권사 사실 얘들이 더 문제예요. 증권사 피에프 연체율 십칠 퍼센트. 이게 뭡니까? 잡히지 않는 위기설. 여러분들 그래서 증권사나 이런 데 돈 빌려주지 마세요. 친척들이 돈 빌려달라. 빌려주겠다. 회사도 위험하고요. 주식 자체도 위험해요. 피비들도 돈 까먹은 사람들 엄청나요.
증권사 피에프 대출 연체율이 십칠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부실정리 급등. 이천이십삼 년 말보다 삼 점 팔사나 상승했고 최대 위험치고 사 년간 피에프 성과. 그런데 지들은 돈잔치 했어요. 팔천오백십억. 도덕적 해이. 이 돈잔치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 캐피탈 유동성 비율 백 퍼센트 미달. 아예 지금 퇴출시켜야 돼요. 평균 오십삼 퍼센트 심각. 유의와 부실 우려 사업장이 사조 오천억 원. 와, 어마어마하네요. 연체 채권 십육 퍼센트, 유동성 오십삼 퍼센트. 정말 강력하게 정부가 문제 해결시켜야 돼요. 보험사도 위험해요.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 백 퍼센트 미만 다 위험한데, 메리츠화재, 디비손해, 현대해상, 그 다음에 손해보험에서는 흥국생명 정말 다 위험하죠. 기라성 같은 보험사들 아닙니까? 근데 지들만 잘났죠. 내실을 뜯어보니까 이렇게 부실한데. 자, 은행 무수익 여신, 다른 바 깡통대출. 여러분들 아까 고정이하 여신보다 더 위험한 게 뭔 줄 아세요? 무수익 여신입니다. 깡통대출. 거의 이건 거의 돈 못 받는다고 봐야 하고요. 인터넷 은행 원리금 못 받는 악성 깡통대출 일 년 새 두 배나. 인터넷 은행이 특히 많아요. 무수익 여신이 삼천사백사십일억이 오천삼백억으로 증가. 케이뱅크, 토스뱅크 이런 데 말하는 거죠. 지방은행 무수익 여신 깡통대출 디지비 대구은행, 비엔케이 부산은행 뭐 이천이백오십삼억, 뭐 천백구십칠억, 어마어마하네요. 이금융권도 당연히 고정이하 여신도 높으니까 더 나쁜 깡통대출, 무수익 여신도 높겠죠. 저축은행 깡통대출 오, 이조 구천억. 새마을금고 놀라지 마세요. 이십삼 년 대출 오십육 조 중에서 연체율이 구 점 이삼 퍼센트나 돼요. 상호금융 연체율이 칠 퍼센트인데 신협 연체율이 최고권이에요. 깡통대출도 많고요. 보호받지 못하는 예금 천사백오십사 조. 국민소득과 맞먹는, 국민소득이 아까 천팔백 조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천사백오십사 조가 보호를 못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피 같은 예금, 적금이 당장 금융위기 터졌다. 그러면 이 금액 못 받는다고요. 어마어마하죠. 그 말은 좀 더 올려라 이 말이에요. 이제 보장해주는 금액을. 날리는 돈 천사백오십사 조, 은행이 망할 경우 천사백오십사 조나 날아가는 거죠. 금융권 예금 규모가 이천구백이십사 조, 대략 한 반절 정도가 문제가 되네요. 보호금액이 이천일 년부터 약 이십사 년째 오천만 원인데 이거 빨리 일억을 올려야겠죠. 미보예금 급증, 미보예금 십 년세 칠백육십이 조, 금융 피해를 봅니다.
국가별 보호한도 봤더니 우리나라가 꼴찌야. 세금만 걷어가는 집단이 정부, 국회, 은행들이에요. 은행별 차등 적용. 자, 여기 보시면 피에프로 인해서 지금 부동산 폭발했네요. 이 피에프 문제 언제나 꺼질까요? 현재까지 부동산은 계절적 요인으로 침체에 빠진 것이지 대세 하락인지 진단이 필요하며 금융부실이 위험이 있는 곳은 심도 있게 진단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